장기적으로 주식에서 이익을 얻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전략. 싸게 사고 비싸게 팔아라. 주식으로 이익을 얻는 가장 간단한 전략 중 하나는 싸게 사고 비싸게 파는 것이다. 이는 주식이 저평가될 때 매입하고 가치가 상승할 때 매도하는 것을 의미한다. 펀더멘털이 튼튼한 기업에 투자하라. 재무가 튼튼하고 사업 모델이 탄탄하며 성장 실적이 좋은 기업은 장기적으로 좋은 투자 수익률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다. 포트폴리오 다양화. 다양화는 위험을 관리하고 잠재적으로 주식으로부터 이익을 얻는 핵심이다. 다양한 종류의 주식과 산업에 투자함으로써 당신은 위험을 분산시키고 잠재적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증가시킬 수 있다. 구매 및 보유 전략 사용. 시장에 시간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장기적인 전망을 가진 주식에 투자하는 매입 보유 전략을 고려하라. 이를 통해 단기적인 시장 변동을 극복하고 장기적으로 잠재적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배당금 재투자. 많은 기업들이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하는데 이 배당금은 안정적인 수입 흐름을 제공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잠재적으로 투자 가치를 높일 수 있다. 잠재적으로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것을 고려해 보십시오.